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마지막으로 편지를 쓴 지 오래되었구나. 뭐뭐한 지 오래되었구나. 뭐뭐한 지 오래되었다. 즉, 뭐뭐한 이래로 오랜 시간이 지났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해야 되겠죠. 이때 쓰는 표현이 It's been a long time. 그리고 since가 이끄는 부분에서 시제가 과거가 됩니다. 내가 편지를 쓴 거죠. 그래서 since I. 다음에 누구누구에게 편지를 쓰다라고 하는 표현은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Write a letter to 누구누구. 시제가 과거입니다. 이렇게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It's been a long time since I wrote a letter to you. 주요 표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뭐뭐 한 지 오랜 시간이 지났다. It's been a long time since. 그리고 과거 시제를 쓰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너의 편지를 곧 읽게 되는 것을 고대하고 있단다. 나는 무엇을 고대하고 있단다. 고대하고 있다. 어떤 표현이 있습니까? Look forward to 이 표현이 있습니다. 고대하고 있단다. 진행형으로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I'm looking forward to. I am 줄이면 I'm이 되겠죠. 편지를 읽다. 편지, letter 여러분들 알고 있습니다. 편지를 읽는 것을 고대하고 있단다. Read 너의 편지, your letter. 곧, 곧이라고 하는 표현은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거 soon이 있죠. Before long 이 표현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soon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문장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자연스럽지 못한 부분. Look forwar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는 것이 아니라 동명사가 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조심해야 됩니다. Look forwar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가 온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To 부정사로 오해하기 쉬운 to 동명사 구문입니다. 다음의 표현들은 to 다음에 동명사 혹은 명사가 오는 표현들입니다. To 다음에 동사 원형, 즉 부정사를 쓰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Look forward to 무엇 무엇을 고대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Expect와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look forward to 다음에 hear 동사 원형을 쓰는 것이 아니라 동명사를 쓴다는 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Expect는 to 부정사를 쓰죠. Do you object to working on Sunday? 당신은 일요일에 일하는 것을 반대합니까? Object to 무엇 무엇에 반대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Be opposed to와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마찬가지로 object to, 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동명사 혹은 명사가 온다는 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I'm not used to driving in London. 나는 런던에서 운전하는데 익숙하다. Be used to, 무엇 무엇에 익숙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Be accustomed to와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가 온다는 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I went to Paris with a view to studying art. With a view to, 무엇 뭐 할 목적으로 이런 뜻입니다. For the purpose of의 의미를 갖죠. With a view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가 온다는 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미술을 공부할 목적으로 파리에 갔다. I prefer riding to walking. Prefer라고 하는 표현, prefer A to B, B보다 A를 더 좋아하다라고 하는 표현이죠. 이때 to 전치사입니다. 따라서 동명사가 오게 되죠. Prefer A to B 양쪽의 대등한 요소로 이어져야 됩니다. 물론 이것은 prefer rather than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to 부정사를 쓴다는 점을 함께 봐두시기 바랍니다. What do you say to going for a walk? 산책을 가는 것이 어때요? What do you say to? 무엇 뭐 하는 것이 어때요? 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동명사가 온다는 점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What do you say to? 이것은 What do you think of? 그리고 How about? 이런 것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 혹은 명사가 오는 표현 다시 한번 머릿속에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확인됐죠? Look forward to 다음엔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가 온다. 그리고 곧이라고 하는 표현은 soon 혹은 before long 이런 표현들이 있다. 함께 봐두시기 바랍니다. 해보겠습니다. 아이들은 조부모들을 필요로 하며 그들의 조부모들은 또한 그들을 필요로 한다. 필요로 하다, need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 되겠죠. 아이들은 무엇을 필요로 하다? Children need. 누구? 조부모. 조부모, 할아버지 할머니죠? Grandparent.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조부모들은 또한 그들을 필요로 한다. Their grandparent. 또한 to를 쓰면 되겠죠? 이렇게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무엇을 필요로 하다? Need라고 하는 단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단어입니다. 조부모는 grandparent. 두 번째 문장입니다. 그들은 함께 아주 많은 시간을 보내기를 원한다. 그들은 시간을 보내기를 원한다. 시간을 보내다 라고 하는 표현, 보내다. 어떤 단어 쓰죠? Spend라고 하는 단어를 쓰죠. 과거형은 spent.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은 원한다. They want. 무엇하기를? Spend. 시간을 보내기를. 그런데 어떤 시간입니까? 아주 많은 시간입니다.
Large amount of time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함께라고 하는 표현 together 쓰면 되겠죠. 이렇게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주요 표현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아주 많은 시간, large amount of time. 함께는 together.